독일은 오랜 기간 일본에 상당히 우호적이었습니다. 독일 교민이 트위터에 남긴 말입니다. 독일의 수도 베를린에는 한국인들도 낯설지 않은 풍경이 봄이 되면 펼쳐지곤 합니다. 바로 일본에서 심은 벚꽃 약 일만 그루가 독일 베를린 거리를 수놓는 것입니다. 이것은 일본이 오랫동안 독일에 투자해오며 독일과 밀접하고 다양한 경제적, 정치적 관계를 맺는 일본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독일 지방의 큰 도시들인 뒤셀도르프에서도 본에서도 봄이 되면 벚꽃이 피며 일본의 날 행사가 열립니다. 이러한 것은 독일의 전반적으로 일본에 대한 이미지가 좋다는 것을 의미하며 양국의 우호적인 관계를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독일에 가보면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일본은 다양한 사업에 자본을 투자했으며 그 가운데 자국의 좋은 이미지도 독일에 심어놓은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독일에서 받는 평가가 일본보다 확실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영국 비비씨의 조사에 의하면 육십오 퍼센트의 독일인이 한국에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수치는 한국인들이 크게 놀랄 만한 조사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독일과 일본을 비교했을 때 극단적으로 독일 편을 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과거사에 관한 독일의 태도를 비롯해서 유럽에서 가장 투명하고 경제 시스템이 좋은 독일에 대해서 특별히 한국은 나쁜 감정이 없을 뿐만 아니라 과거 파독 간호사, 파독 광부 등 경제적 지원에서도 고마운 기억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독일은 한국이 전 세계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는 것을 십칠 퍼센트로 생각보다 매우 적은 숫자인 것으로 파악된 것입니다. 독일에서는 정반대로 한국은 독일의 경제적 원조를 받았는데 이제 독일을 경제적으로 위협한다는 것으로 아시아에서 중국과 함께 떠오르는 독일을 위협하며 경쟁 상대가 하나 더 생긴 국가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일본은 이십팔 퍼센트만이 부정적 평가를 받아 한국과는 대조되는 이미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독일이 아시아를 보는 이미지 대부분은 일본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것도 영향을 끼쳤다고 말합니다. 독일 언론 역시 많은 동북아시아 관한 뉴스나 자료는 일본의 언론사를 통해 아시아를 조명하기 때문에 일본은 자세하고 좋은 점을 중점적으로 알게 되는 반면 다른 국가에 대해서는 정보가 많이 부족하게 됩니다. 일본이 많이 투자를 했으니 일면 당연한 것이기도 합니다만 독일의 긍정적이던 한국 입장에서는 다소 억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철옹성 같던 편견은 최근의 사태로 인해서 완전히 한국에 대한 평가가 바뀌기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한국을 민주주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여 투명하며 의료 시스템에서 독일이 본받아야 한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독일의 언론 슈피겔은 하루가 멀다고 한국이 어떻게 이 사태를 초반부터 지금까지 컨트롤해야 하는지 조명합니다. 많은 이들은 한국, 중국, 대만 다 같이 잘했다고 말하지만 독일 언론들은 거의 메인 기사로 한국만 보도하고 있습니다. 독일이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국가를 봉쇄하지도 않고 의료 시스템이 작동하는 한국으로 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일본에 대해서 다소 실망감을 감출 수 없다는 평가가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언론뿐만 아니라 일본 주재 독일 대사관에서 나온 말로 국민들에게 극도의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과는 정반대로 불투명한 정보로 일본에 있는 독일인이 안전을 위협받는다면서 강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두고 에스엠피에 인터뷰한 도쿄 국제대 교수는 독일이 일본 당국 대처를 보고 민주주의 시스템이라고 하기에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고 평가했으며 이러한 정보 은폐는 독일 성향상 극도로 싫어하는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지난달 독일 당국은 전문가들 수십 명을 한국에 파견해 상황 대처 능력을 직접 두 눈으로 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또한 일본이 독일 시스템을 배운다고 왔지만 오히려 우린 알려줄 게 없다, 한국에서 배우라고 권했습니다. 이와 같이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한국은 독일에 그다지 좋은 평판이 아니었으며 그저 자신의 잠재적인 경쟁 상대에 지나지 않았으나 이제 한국은 자신들의 의료 시스템을 독일에 공개하고 도움을 주기도 하며 과거 한국 경제를 지원했던 은혜도 갚는 동시에 독일에서 인식하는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국격 상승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이 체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독일은 한국의 노하우를 배워 유럽 전체를 돕고 있는 선순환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한국이 이번 사태를 통해서 유럽연합에도 적지 않은 긍정적 영향력을 끼치고 있음이 증명된 셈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와 관련 한국의 국가 이미지가 이번 일로 한층 개선되었다면서 한국은 미래가 밝다고 평했습니다. Travel Tube 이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면 압류 재산을 처분하는 등 현금화를 위한 후속 절차가 가능해집니다. 상황이 급박해진 일본 정부는 실제로 현금화 쪽으로 사태가 진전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보복 조치를 서두르고 있다고 교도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아베 정부는 자국이 전염병과 홍수, 지진, 후지산 폭발 예정 등으로 어려운 상황인데 왜 한국 때리기에 이렇게 열을 올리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일본의 상황이 나쁘지 않다고 연일 주장하는 아베 정부는 제대로 된 판단도 되지 않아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감염 확산 속에 전국 여행을 지원하는 캠페인을 강행하더니 이제는 여행을 가서 일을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지역 관광업계를 살리자며 일과 휴가를 합친 이른바 워케이션을 적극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이름만 그럴듯하게 잘 짓는 정말 재미있는 나라입니다. 흔한 말로 나가서 모여서 일하면서 놀아라 라는 이런 아베 정책으로 인해 잡혀야 할 바이러스들이 오히려 널리 널리 퍼진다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그 대책으로 제시한 것은 일본인들도 사용하기 꺼려하는 아베노마스크 재배포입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예산을 이천팔백억 원을 투입해 팔천만 장의 천 마스크를 다시 제공하기 위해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가장 필요한 빠른 검사와 격리, 그리고 이를 통한 차단이 중요한데 나가서 활동을 해야 하니 마스크만 제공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아베 정부는 이런 상황을 한국을 이용해서 해결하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점점 통제가 안 되는 일본에서는 자신들이 민심을 만회할 가능성이 없어지니 한국을 이용해서 상황을 타개하려는 겁니다. 이를 위해 한국의 움직임에 대한 기사를 연신 집중적으로 보도하고 당장 코로나로 인해서 비판을 받고 지지율이 바닥을 친 아베 정권에 대항하는 세력으로 한국을 계속해서 부각하는 모습입니다. 한국의 작은 이슈라도 놓치지 않고 이를 이슈화하려는 아베 내각의 움직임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이 없었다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을까 궁금해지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작은 실수만 나타나면 집중적으로 조명하여 우위를 점치는 한편 한국이 잘하는 부분은 잘 언급 안 하거나 알면서도 침묵하죠. 사실 일본의 이러한 행동들은 한두 해 있어온 것들이 아니라 이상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며 한국의 뛰어난 능력으로 그동안 보여주던 허점이 적어지며 세계적으로 잘하는 점이 넘쳐나자 이것들도 그들에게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정권 유지에 도움이 안 되는 상황이 속출하는 것이죠. 아베 정부의 한 관계자는 한국이 현재 국제적으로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이 일본에서는 부담이 된다. 국민들이 한국과 비교를 하기 때문이다 라고 불만 섞인 말을 하곤 했죠.
이와 같이 최근 한국은 일본에 대해서 너무 강하고 과도하게 나가고 있다는 보도가 일본 언론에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은 이십 세기에 언제나 일본 뒤에 있었고 앞으로도 이 관계는 지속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들에게 압박을 가할 정도로 나오니 항상 불만이 많았는데 이제 불만이 불안으로 전가되는 것입니다. 경제 분야에서도 아직은 일본이 우위에 있지만 일본을 제치는 분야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위기를 느끼고 해외에서의 영향력에서도 한국의 입김이 점점 세지다 못해 일본을 제쳐버리는 경우도 생기며 일본 스스로가 당황함을 가지게 됩니다. 거기에 결정타로 이번 전염병 사태에서 한국이 세계적인 찬사를 받는 반면 일본은 반대로 거짓으로 일관하다가 올림픽까지 제때 개최하지 못하면서 국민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모습이 보이며 일본 정부는 한국에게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시하게 됩니다. 작년에 있었던 경제제재에서는 말도 안 되지만 그들이 주장하는 명분이라도 있었는데 이번 유명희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출마에서는 아예 대놓고 한국은 안 된다고 반대 의사를 공식적으로 하는 모습과 지 세븐 가입에서도 한국만 찝어서 이 국가는 참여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을 보면서 대체 일본이란 나라는 한국을 어떻게 보는 건가 싶습니다. 말만 경제대국이지 하는 짓은 소인배 저리 가라죠. 또한 남들이 하지 말라는 것은 뜯어 말려도 하려고 합니다. 군사적 확장을 항시 시도하면서 계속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한국이 군사적으로 조금이라도 발전하려고 하거나 우위에 있을 징후를 보이면 바로 불쾌함을 내비치곤 합니다. 이번에 한국이 이와 비슷한 상황에 처하자 일본은 단단히 긴장하게 됩니다. 바로 한미 미사일 협정이 개정되어서 이제 한국도 발사체 고체 연료를 사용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북한의 아이씨비엠에 사용된 바로 그 연료입니다. 이제 한국도 고체 연료를 활용해 우주발사체를 연구개발, 생산, 보유할 길이 열린 것입니다. 청와대는 브리핑을 통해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일 오늘부터 우주 발사체에 대한 고체 연료 사용 제한을 완전히 해제하는 이천이십 년 미사일 지침 개정을 새롭게 채택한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한미 미사일 지침은 군사용 탄도미사일, 군사용 순항미사일, 우주 발사체 등 세 개 분야로 나뉩니다. 이번에 개정된 것은 고체 연료 사용을 제한해온 우주 발사체 분야입니다. 이번에 고체 연료 사용이 허용됨에 따라 앞으로 우주로 쏘아올릴 발사체 개발 및 생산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이 협정 개정의 중요한 점은 대한민국의 모든 기업과 연구소, 대한민국 국적의 모든 개인은 액체 연료뿐 아니라 고체 연료와 하이브리드형 등 다양한 형태의 우주 발사체를 아무 제한 없이 자유롭게 연구, 개발하고 생산 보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협정의 발목이 잡혀 못하던 부분을 전격 해제한 것입니다.
이번 미사일 지침 개정으로 한국은 다양한 부분에서 상당 부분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먼저 군 정보 감시 정찰 능력이 당장 발전될 것이고 한국 우주산업의 발전 및 젊은 인재들의 우주산업의 유입, 한미동맹의 일 단계 진전 등의 효과가 예상됩니다. 또한 고체연료 우주 발사체의 연구개발을 가속화하면 언제든 필요에 따라 군용 정찰 위성을 쏘아 올려 한반도 상공을 이십사 시간 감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동안 주로 미국에 의존해오던 대북 정찰 위성 정보를 우리 기술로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 청와대는 우리는 오십조 원의 국방 예산에도 눈과 귀가 부족했다며 우리의 계획대로 이천십 년 중후반까지 우리가 자체 개발한 고체연료 발사체로 저궤도 군용 정찰 위성을 다수 발사하면 우리의 정보 감시 능력은 비약적으로 향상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우주 개발 분야이기는 합니다만 주변국들에게는 다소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 국면도 있을 것입니다. 고체 연료를 사용해 로켓을 발사하는 기술을 갖는 것은 곧 미사일 기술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이죠. 최근 일본은 물론 유럽과 인도까지 인공위성을 쏘아올리는 로켓에 고체 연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액체 연료보다 비용이 저렴하고 연료 주입 시간도 필요 없고 탱크, 연료 탱크 부식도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북한과 일본도 다 만드는 고체연료 로켓을 우리나라에선 제대로 연구개발조차 못하게 제약했던 한미 미사일 지침을 청와대가 백악관과 협의 끝에 개정한 것입니다. 문제는 한국이 이렇게 행동을 취하자 일본에서 불편한 반응을 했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한국에 대해 한국이란 나라는 남들이 가진 것은 다 가지고 싶어하는 나라 라고 말하며 고체 연료로 무엇을 할지 눈에 보인다 라고 비꼬는 듯한 말을 했습니다. 곧 이것으로 본인들을 위협하지 않을 것인가 라는 반응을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도둑이 제발 저린다는 것이 이런 말인가 싶습니다. 이와 같이 일본이 한국의 움직임에 대해서 언론에 집중적으로 보도하는 것은 당장 전염병으로 인해서 비판을 받고 있으며 지지율이 끊임없이 내려가지만 어찌할 방법이 없는 아베와 친아베 정권이 대항하는 세력으로 한국을 계속해서 부각하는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한국에는 오히려 국방력 강화나 다양한 발전, 전진하는 모습이 나타나며 현실과 괴리가 생기며 오히려 이런 일을 해야 할 것인지 고민에 빠진 듯한 일본입니다. 예전 이순신 장군님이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함이 없으랴. 지금 일본 정부는 일본 자국이 어떠한지도 제대로 파악 못하고 또한 한국도 제대로 모르는 상황입니다. 나도 모르고 적도 모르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일본은 계속 연전연패 수렁에 빠질 것이라고 예측됩니다. 한국은 그들이 어떠한 꼼수를 부리든 상관없이 한국의 길을 가길 바랍니다. 이상 이슈트래커였습니다. 끝까지 영